계좌 현황 공유드립니다. 지난 9일 촬영일 대비 3,100만 원이었는데요. 지금 2,100만 원으로 딱 1,000만 원 자산이 증발해버렸습니다. 이 레버리지를 그래도 투자함에도 그래도 한 마이너스 50%가 아직 안 되었음에 나름 뭐 선방하는 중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또한 이제 soxl 그 반도체 3배 레버리지인데요. 기존에는 뭐 이익을 보고서 한 700주 이상 전량 매도를 하였었는데 다시 519주를 매입가 9.25달러의 가격으로 지금 뭐 역사적인 폭락장에 매수를 하였습니다. 이제 수십 년간 또 해 나감에 있어서 이런 또 유튜브라는 좋은 매체를 통해 기록으로 또 남기고 싶었습니다. 다시 투자 관련해서 이제 얘기를 하자면은 저는 이 테슬라 레버리지 이제 TSLT를 큰 비중으로 현금 매입 금액이 지금 한 2,900만 원 정도 투자 중인데요. 일단 TSLT의 1차 목표는 원금 이제 2,900만 원 대비해서 2배 정도인 그 6천만 원이고 최종적으로는 약 한 3배 정도인 1억 원까지 달성을 해가지고 계속 들고 가 보겠습니다. 트럼프의 정치적인 관점에서 내년에 중간선거가 있습니다. 그럼 2026년 11월 3일에 있다고들 하는데 그 중간선거가 트럼프에게 끼치는 영향과 미국 공화당의 입장에서 상하원 의원 선출이 중요한 이유를 간략하게 알아보겠습니다. 내년 11월의 중간선거는 본인의 남은 말년 임기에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미친다는 겁니다. 그 핵심이 증시 부양에 있다는 겁니다.